안녕하세요. 제주카펜터의 강성철입니다. 합판 붙이는 요령을 말씀드리겠는데요. 음, 일단 그 초크를 원하는 위치에다 띄겨 놓습니다. 그 다음에 그 토대에서 one half만큼 내려와야 되는데요. 그거에 맞게 초크를 튀어놓은 상태입니다. 그래서 이제 합판을 붙여볼게요. 합판을 초크 라인 상단에 맞춰서 하는데요. 가까이 와서 촬영해 볼래? 이 초크. 이 초크 라인이 지금 그 이 라인에 맞춰서 오에스비 합판을 붙여놓은 상태입니다. 여기서를 받아, 박아볼게요. 이 간격은 그 육 인치 간격으로 저기 못 간격을 하면 되겠습니다. 가운데는 십이 인치 간격으로 하겠습니다. 가까이 와봐. 못 장착은 이 방향대로 해야 되거든요. 이거 뒤집어서 하면 안 됩니다. 이렇게, 이렇게 찍어볼게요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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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다음에 이 합판을 위에 얹어야 되는데, 얹을 때 간격은 팔분의 일만큼 띄어야 됩니다. 예. 오에스비 합판이 수축하기 때문인데요. 수축과 그 팽창을 하기 때문인데, 그 띄우는 그 철물이 있습니다. 이렇게 합판 클립이라 하-, 합니다. 예, 가까이 촬영해 주세요. 예, 이, 이거 시공한 모습을 보여드릴게요. 저 옆에 가서. 여기 시공한 모습. 예, 이렇게 됐습니다. 오케이. 그 다음에 합판을 붙였으면 이 창문의 개구부를, 개구부를 합판을 이게 오려내야 됩니다. 이게 오려내는 방법은 저기 두 가지가 있는데요. 일단 첫 번째 단계부터 이렇게 설명드릴게요. 임팩 드라이버를 해서 이렇게 내 모서리에 구멍을 뚫어야 됩니다. 네, 해보겠습니다.
그러면 이, 이 cut saw라는 장비하고 루터라는 장비가 있는데요. 두 가지를 다 해볼게요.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루터가 훨씬 깔끔하게 나옵니다. 그래서 그거를 비교해서 어떤지 한번 영상을 보여드릴게요. 네, cut saw로 하고 해보겠습니다. 이 cut saw라는 장비는 이 톱이 앞뒤로 나, 그 왔다 갔다 하면서 이게 톱질을 할 수 있게 되거든요. 네, 이런 원리로 되는데 한번 잘라볼게요. 날 방향을 바꾸고, 네, 가겠습니다. 예, 이제 세로는 잘랐는데 가로도 한번 잘라볼게요. cut saw는 속도는 빠른데 이 개구부의 정확한 위치를 잡기가 어렵, 어렵고 이 잘린 면이 부드럽지 않은 그 좀 단점이 있습니다. 그 다음은 저기 루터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
액션.
이 루터는 그 힘이 아주 좋습니다. 그 깔끔하게 되긴 하는데 그 시공자가 좀 어렵고 얼굴에 톱밥도 많이 띠, 그 톱밥도 많이 날리고요. 일단 해볼게요. 그 안에서 구멍 뚫었던 그 구멍에다가 시작점으로 시작하면 되겠습니다. 일로 커트해서 다시 와봐. 이 면이 루터로 자른 면이고요. 이 밑에가 저기 cut saw로 자른 면입니다. 그래서 그 루터가 얼마만큼 깔끔하게 잘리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창을 나중에 붙이려면 이렇게 깔끔하게 좀 힘들어도 이렇게 루터로 따는 방식을 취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